대부분 좀 이제 비거리 좀 어, 어떠세요? 칠 번 아이언이요?
원래
그러면 시작하시는 건 언제 시작하시면 되죠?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만 한번 풀어보세요. 조금 이열을 시켜야지만은 이따가 드랍 치기가 좋기 때문에.
네.
음, 레디 한번 쳐볼게요.
네.
아, 푸시가 너무 좀
근데 많이 벗어나는 푸시는 아니에요.
레디 한번 쳐볼게요.
Ready.
음, 밀리기도 했다가
아, 네.
슬라이스다. 아, 약간 top ball 느낌이기도 하고 약간 걷어맞는 느낌인데요, 샷이. 아, 이거잖아요. 이게 그나마 제일 오늘 비거리 오늘 그래도 제일 많이 나왔어요. 아까 오셔가지고 원래 비거리가 뭐 백이십오 나왔다 했잖아요. 그쵸? 거기서 올리고, 그렇죠? 이거다. 보세요.
딱 하잖아요.
네.
이거 하기 위해서 높게 무게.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볼 때는 높게 올리고요.
네.
좋았는데 높게 올리고 잘했는데요.
네.
어떻게 했어요 지금요?
엎어졌어요.
그러니까 좀 포인트가, 그러니까 어, 어, 거리 보세요. 백오십구는
네.
잘했어요. <laughs> 잘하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은 엎어쳐요. 진짜. 아웃인 치는 거. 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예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좀 이렇게 쳐야 돼요. 몸이 움직이더라도요. 지금 그러게. 그렇죠. 이렇게 치면 되겠다. 이러면서 수정 페이스 열고 좀 더 결국 잡.
네.
그러니까 이게 더 solid예요. 이게 저를 타볼 났지만은 막 이거 제가 괜히 막 시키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하시면 돼요.
네, 네.
보세요. 이게 좀 비마지만은 들어오죠.
네.
예쁘게.
네.
그래도 기본 나오잖아요.
네.
한 개만 더 들어오죠.
네, 한번 엎어보겠습니다.
네. 와, 이건 진짜 냉정하게 이거, 와, 소리 거리 넘었어요. 육십. 리얼이죠, 오늘.
네.
리얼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폼도 좋고요. 자신도 늘었어요, 오늘.
네.
그쵸?
처음 배우신 분이 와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기본기만 알고 오시면 거리는 프로님이 다 알아서 늘려주시는 것 같고, 저도 원래 손맛은 이제 몸이 그냥 쭉쭉 뻗어나가니까 손맛은 아주 좋고요.
방금. 네.
<laughs> 이게 골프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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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다 안에 있는 거예요. 급해서 그랬어요. 괜찮아요. 좀 뒤에 맞아주세요. 네, 잘하네요. 그쵸? 이게 안 맞을 수 있겠죠? 또 엎어치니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위에서 좀 시간을 더 주고 뭔가 이렇게 하려는 게 있어야죠. 여유 있게 위에서 뭔가 하려고 이렇게, 그렇죠. 그럼 돼요, 다시.
이제 단순번에 이제 증가가 됐고요.
음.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제가 여기서 배우고 집에 와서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영상도 꼼꼼히 찍어주시고, 네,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저도 키가 상당히 작은 편인데 남들한테 거리 뒤지기 싫어서 이 자리에 왔는데, 왔는데 저도 이제 잘 할 수 있다는 걸 여기서 알게 되었고, 연습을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골퍼가 되겠습니다.
아,
아, 네, 또 보시면 동작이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초보들도 오셔서 프로님이 알려주시는 거 그대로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다 한타 한타마다 이제 잡아주시고 금방 배우실 수 있으니까요. 초보자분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초보자분들도 오시면 좋고, 네, 오, 구력이 오래 되신 분들도 오시면 시원시원한 스윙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하고 있으니까요.
네.
꼭 와서 한번 레슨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